된 사례입니다. 그래서 전제와 결론 중에 결론이 앞에 나오는 거죠. 자, 에프디에이는 일체의 담배 판매를 즉각 중단시켜야 한다. 자, 이런 주장에 이르게 된 전제가 있겠죠. 그렇죠. 어, 필경 흡연은 우리가 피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사망 원인이 되고 말 것이다. 즉, 이것은 이 명제가 의미하는 바는 흡연이라고 하는 것이 어, 아주 중요한 사망 원인이지만 우리가 이것을 피할 수 있다. 음. 그러므로 에프디에이는 담배 판매를 즉각 중단시켜야 한다. 어, 로 가, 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렇죠. 그러므로 이 뒤에 문장이 앞에 문장의 어, 전제가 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죠. 여러분들이 이제 이 전제라는 말과 근거라는 말을 이제 좀 지금 현재는 좀 이렇게 뭉뚱그려서 쓰고 있는데요. 어, 하나의 명제가 도출되는 이유가 되었다는 점에서 전제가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하지만 이렇게 서술되었다면 우리는 이 주장에 대한 어때요? 이 밑에 나와 있는 것이 근거라고 볼 수도 있겠죠. 어, 나중에 이제 근거와 전제의 의미를 좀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더 심화된 학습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사실 이제 정확히 얘기하자면 근거는 이유가 될 것이고 어, 전제는 어, 이러한 명제가 도출되게 된 어, 배경 음, 혹은 원인이 되겠지요. 그래서 이 원인일 경우에 이제 주장의 이유와 거의 비슷하게 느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거의 구별하지 않고 전제와 근거를 함께 쓰기도 한다는 것을 어, 함께 그 용어를 쓰기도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 번째로 가겠습니다. 결론이 먼저 나오고 두 명제가 하나의 문장으로 서술된 예입니다. 이번에도 역시 결론이 먼저 나왔습니다. 모든 법은 악이다. 여기 이것이 하나의 명제인 것이죠. 그렇죠. 악이라고 하는데 그 까닭은 모든 법이 자유를 침해하고 있기 때문이다. 어, 아주 극단적인 자유주의자의 주장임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. 음, 모든 법이 악이다라고 하는 것은 결론입니다. 어, 그 이유가 여기 이제 서술되어 있지요. 그러므로 서술 방식으로 보면 주장과 근거가 될 수 있겠고요. 그리고 어, 논증 구조에서 보자면 이러한 전제 하에서 이런 결론이 도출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예. 이렇게 우리가 전제와 결론의 개념들을 이제 살펴봤는데요. 이러한 전제와 결론을 굉장히 단순한 문장을 중심으로 살펴봤지만 문장들이 복잡해지고 또 이론의 구조가 더 치밀해질 때는 전제와 결론을 구별하는 것이 대단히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문장 안에서 그 이런 사례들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어야 좋은 논증을 할 수 있을 겁니다.
하지만 우리가 이제 논증을 분석하고 또 논증에 접근을 할 때 좀 주의해야 될 사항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이렇게 조금 전처럼 그 명제와 명제가 이렇게 합쳐져 있는 경우가 있지요. 두 개의 명제가 한 문장 안에 들어있을 때 우리가 이것을 이제 복합 명제라고 얘기할 수 있, 있을 텐데요. 복합 명제로 구성되었지만 논증은 아닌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무슨 얘기인고 하니 어, 두 문장 간의 관계가 전제와 결론이 아니라 전제와 결론이 아니라 둘 다 어떤 사실을 그냥 드러내고 있거나 둘 다 어떤 주장을 그냥 하고 있거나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이지요. 그래서 두 개의 다른 주장이 만난 복합명제도 있을 수 있고 두 개의 원인만이 기술되어 있는 복합명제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복합명제이지만 논증이 들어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언제나 이어진 문장 혹은 언제나 때문에로 연결되었다고 해서 모두 다 그것이 논증 구조를 가진 문장인 것은 아닙니다. 그래서 문장의 형식만으로 판단하지 않고 내용을 가지고 판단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. 한번 사례를 가지고 살펴볼까요? 일단 첫 번째로 복합명제와 논증을 혼돈해서는 안 됩니다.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. 하나의 가언명제가 복합명제로 구성되었지만 논증은 아닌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한번 살펴보지요. 화성의 역사 초기에는 대기 및 기후가 지구와 흡사했고 또 그 당시에는 화성의 생명이 생성되어 있었다고 한다면 그것은 마치 오늘날 과학자들이 우리 은하계에 속한 다른 수많은 별들에도 어, 생명이 생성되었다고 믿는 것과 다를 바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자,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요? 그렇죠. 여기에는 마치 한다면 하니까 그러니까 어떤 가정이 이제 들어있는 것 같고 이 안에서 어떤 결론을 도출할 것 같은 어, 이른바 가언명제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경우는 논증은 아닙니다. 음, 왜냐하면 만약에 이렇다고 한다면 음, 그래서 흡사했고 그래서 생명이 생성되었다고 하, 만약에 믿는다면 이것은 모든 별에 다 생명이 생성되었다고 믿는 것과 다를 바 없는 거 아니냐 어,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뭔가요? 그렇습니다. 앞에 명제에 대한 비판을 담고 있는 것이죠. 때문에 이것은 논증으로 연결된 문장이 아니라 이 앞에 어, 이렇게 얘기한다면 이거는 이런 결론까지 나올 수 있는 것이면 이건 문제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비판을 담고 있습니다. 두 명제는 사실 어, 상반된 명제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아니 화성에 대체 생명이 어떻게 있을 수 있단 말이냐, 그런 식으로 논의를 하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 은하계에 속한 많은 다른 별들에도 다 생명이 있다고 얘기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거 아니냐 어, 라는 이야기가 될 수 있는 것이지요. 그래서 이걸 문장 형식만으로 그냥 복합명제다, 뭐뭐 하면이라고 하는 가정이 들어갔다, 뭐 이런 이유 때문에 논증이라고 자칫 오해해버리면 글 전체를 오독하게 될 수 있는 어, 그런 실수를 범할 수도 있습니다.
예, 글을 쓸 때도 마찬가지겠지요. 그래서 연결을 하는 접속사 혹은 그 이런 것들이 나와 있을 때 그것을 너무 단정하지 말고 전체의 의미 구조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의미 구조를 잘 연결지으면서 쓰려고 하는 노력이 있어야만 좋은 논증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이게 두 번째입니다. 예. 이걸 이제 아 우리가 앞선 그 글을 논증 구조가 있는 글로 한번 바꿔봅시다. 어, 좀 다른 글이 되겠지요. 한번 보, 보지요. 오늘날 과학자들은 우리의 은하계에 속한 다른 수많은 별들의 생명이 생성되었던 것 같다고 믿고 있는데 그 까닭은 대기 및 기후가 지구와 흡사했던 화성의 역사 초기에 어, 화성이 생명이 생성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앞에 글 중에 어느 부분만이지요? 그렇죠. 한다면 앞에 부분만을 어, 하나의 논증 형태로 바꾸어서 구성한 어, 글이 되겠습니다. 훨씬 더 친절하지요. 그래서 어, 논증은 사실 친절해질수록 읽는 사람에게 이해하기가 좋고 그리고 또 어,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 사람의 주장에 공감할 수 있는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두 번째로 가보도록 하지요. 좋은 논증과 나쁜 논증을 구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논증의 전제와 결론을 찾아낼 수 있어야 합니다. 이거 대단히 중요합니다. 어, 여러분들이 그 좋은 논증, 나쁜 논증, 좋은 논증, 나쁜 논증을 구별해야 되는 이유는 뭔가요? 그렇죠. 어떤 제시문이 있고 어, 그 글이 어떤 논증 구조를 가지고 있을 때 이것이 나쁜 논증이다 라고 하는 것을 구별할 수 있어야 거기에 대한 비판을 할 수 있겠죠. 그렇죠. 어, 마찬가지로 자신이 글을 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글을 쓰게 되면, 이렇게 글을 구성하게 되면 이게 나쁜 논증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좋은 논증을 선택해서 갈 수 있는 것이지요. 예, 이렇게 논증에서 전